보시게 될 영상은 지난 2020년 4.15 총선 때 충북 청주 서원 선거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너무 충격적입니다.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 강용석 변호사님께 감사드립니다.
여태까지와는 전혀 다르게 이런 상자가 등장을 했어요. <laughs> 이건 또 진짜 황당한 상자인데 플라스틱 상자가 등장을 했습니다. 플라스틱 상자가. 보십시오. 플라스틱으로 옆에 구멍 뚫려 있는 이 상자가 등장했는데 플라스틱에 이 리무버블 스티커면 이게 봉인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? 뗐다 붙였다 하면 되고 도장 찍으면 뭐예요? 쓱 닦으면 물휴지로 닦으면 다 닦이는데. <laughs> 에? 아니 물휴지로 닦으면 싹 닦이고 리무벌 스티커 띄었다 붙이면 끝나는 건데, 어? 플라스틱 상자가 등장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아예 논란을 잠재워버렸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. 봉인이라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. 그냥 뚜껑 열었다 닫았다. 돼지 저금통 배 갈르는 거 같이 되면 안 되니까 아예 뚜껑을 다는 것처럼 이거 뭐예요 이거? 어? 도장 찍으면 뭐해? 하나도 안 나오는데. 아니 이게 말이 되냐 그랬더니 충북은 원래 이렇게 한대요. <laughs> 기가 막혀서. 저희가 그 28일, 29일은 저기 상당하고 저기 증평, 진천, 괴산 그쪽을 또 가는데 거기도 이 상자인지 확인을 할 겁니다. 아, 그러나 이건 정말 너무 황당해서 종이 박스도 아니고 플라스틱 박스면 도장을 찍어도 도장이 나오지가 않아요, 여기에. 그럼 이게 무슨 봉인이 의미가 있습니까? 아니, 그리고 혹시 살짝 묻는다고 하더라도 물휴지로 싹 닦으면 다 닦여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뭐, 어? 이거 뭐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? 이제 뭐 더 이상의 논란, 무슨 뭐 빵 박스니 뭐니 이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. 플라스틱 박스니까. 상훈 단 김님 감사합니다. 어? 여기다가 그 저 리무벌 스티커로 붙이면 이게 무슨 봉인이에요. 봉인을 뭐하러 해? 아니 상자에 넣긴 뭐하러 넣어요? 이거 이삿짐 센터에서 그냥 쓰는 거지. 상자에 넣을 필요도 없어. 저건 뭐 넣었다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심지어는 여기 있는 이 종이들은 그 중앙선관위 그것도 아니에요. 그냥 허연 테이프야. 중앙선관위 종이도 아니고 그냥 하얀 테이프로 발라놨어요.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? 이게 지금. 에? 와, 그러니까 하얀 테이프로 먼저 바르고 그 위에다가 선관위 종이를 발랐구나. 세상에. 도장 보세요. 몇 번을 찍고 그 위에 다시 붙이고 또 찍고 다시 붙이고. <laughs> 예? 더군다나 여기는 더 의미가 있는 게 당일 투표 이기고 사전투표 때문에 진 지역입니다. 지금 40개 지역 안에 들어가는 곳입니다. 김은진님 감사합니다. 아니 이 도장, 이 밑에 깔린 도장은 이건 뭐예요? 도장 위에다가 테이프 또 바르면 밑에 찍은 도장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? 선관위원장 도장만 찍도록 돼 있는데 선관위 사무국장이 찍은 데 가서 뭐라 그랬더니, 아, 도장이야 많이 찍히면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니까. 심지어 밑에 깔린 도장하고 위에 도장하고 다르죠? 크기가 다르잖아요? 이름도 다른 것 같고.